2분, 영업시간 2분 남았거든?
와, 신기하다, 이런 포장이.
근데 포장이 되게 잘 돼 있다.
아, 드셔보세요.
정말?
와, 먹여준다, 먹여줘. 치.
맛있지?
흰 팥.
와, 신기해.
도라에몽 진짜 최애 간식이 도라야키잖아요.
와,
그쵸, 그쵸.
그쵸?
저거 근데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돌아버려.
아, 진짜로 너무 맛있어 보여요, 진짜로.
저 멀리 라쿠리나가 보입니다.
우와.
너무 지브리 마을 같다. 헐.
예쁘다.
야.
이게 뭐야?
여기 정말 예뻤어요.
빵과 디저트를 파는
그러니까
네.
바움쿠헨 공장?
네.
지금 빵 공장에서 빵을 먹는 거예요?
맞아요. 이게,
와, 씨, 너무 맛있겠다.
아, 근데 이게 너무 예쁘다. 어떻게 이래?
막 그냥 걷고 있어. 너무 예쁘다. <laughs> 너무 예뻐.
<laughs> 짠.
와.
와, 진짜 동화 속에 나오는 집 같지 않나요? 마녀 배달부 키키가 살 것 같지 않나요?
그러니까요. 와.
빰빰 빰빰.
우와. 우와.
에?
우와, 예쁘다.
이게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지금?
네네. 안으로 들어가서 문 하나 더 열면 이렇게 더 큰 공간이 계속 있고.
와. 우와. 아니, 무슨 수목원도 아닌데 어쩜 이렇게.
야, 여긴 약간 빵지순례 해도 되겠다.
토토로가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아.
<laughs> 그러게.
아, 냄새.
냄새부터. 너무 좋은데요?
엄청
헉, 엄청 크잖아.
엄청 맛있는 냄새.
거기서 만드나 봐.
헐.
규모 엄청나다. 야, 빵 제조 공정을 볼 수 있대요.
네?
대박이다.
그러니까.
저게 나는 바움쿠헨인 줄도 몰랐네.
근데 처음 봐요.
너무 신기해. 자르기 전이래.
저거 맛있었죠?
너무 촉촉하고 부드러웠어요. 저거 진짜 맛있었어요.
짜잔.
오, 좋아, 좋아. 맛있겠다. 도라야끼는 무슨 맛 살까요?
밭 다 들어간 거?
버터?
이건 하얀 밭.
하얀 팥?
여기서만 살 수 있대, 템포로.
아, 그러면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먹어볼까?
응.
다 먹어봐야지.
그러면 흰 앙꼬 들어있는 거랑 버터랑 앙버터 같이 돼 있는 거랑 사보겠습니다.
앙버터요? 미쳤다, 진짜로. 나 앙버터 너무
날 보면서 막 훗훗 웃더니.
그러니까.
빵 너무 좋아해요.
빵을 좋아하시나 봐요.
너무 너무 좋아해요.
디저트를 좋아하시네.
아니, 그냥 빵을 너무 좋아하는데 나 같은 사람 몇 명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신기해가지고.
앙버터를 엄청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에 앙버터 먹고 5kg 쪘었어요.
앙버터 다음에 제가 사드릴게요. 아.
<laughs> 아침마다 먹어가지고.
그럴만하지, 진짜.
너무 맛있잖아요.
네.
너무 맛있어요. 일단 도라버터. 짠.
짠.
마음이 급해. <laughs> 지금 2분, 영업시간 2분 남았거든?
와, 신기하다, 이런 포장이.
근데 포장이 되게 잘 돼 있다.
아, 드셔보세요. 아,
정말?
와, 먹여준다, 먹여줘. 치.
버터 없어.
어? 아.
<laughs>
오.
오! 짜잔.
짜잔.
와, 교복 입고 저러고 있으니까 진짜 학생들 데이트 같다.
맛있지? 와, 과자 가득 들어있어요.
근데 엄청 촉촉하고 단맛은 부담스럽지 않아. 아, 근데 이거만 먹고도 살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도라에몽이 이거 왜 좋아하는지 알 것 같은데?
도라에몽 마음이 알아?
다음 흰 팥.
아, 와, 신기해.
도라에몽 진짜 최애 간식이 도라야키잖아요.
와,
그쵸, 그쵸.
그쵸?
저거 근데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돌아버려.
아, 진짜로 너무 맛있어 보여요, 진짜로.
<laughs> 돌아버려.
오, 얘는 확실히 맛이 좀 다르네.
그치? 더 달달하지? 그리고 팥이 그 보통 도라야끼보다 큰 것 같아.
맞아, 맞아. 씹히는 맛도 좀 있고. 그리고 얘는 약간 상큼해. 그냥 이 팥 자체가 이런 맛인가 봐.
그런 것 같아요.
오, 난 이거 흰색 추천. ごちそうさまでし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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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뮤비 같았어.
오, 진짜.
오, 좋다, 좋다.
진짜 예쁘다.
오케이, 찍을게요.
여기 너무 잘 나온다.
와, 진짜 예뻐.
아, 이 정도 피드 업로드다.
이렇게 해서 오늘 시가현 오미하치만 탐방을 마쳤습니다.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
어, 뭐야?
왜요, 왜요?
뭐야, 뭐야.
지금 저희가 안 나간 줄 모르고 잠그셨다가 급하게 열어주고 계십니다.
와, 저 안에 갇힐 뻔했네.
아, 이렇게 저 너무 늦게 나가면 대문이 닫히는 대참사가 생길 수 있으니 저희뿐만이 아니었군요. 여러분들은 제때제때 다니시길 바랍니다. 그럼 진짜 안녕.
아, 이걸 쓰셨네.
こんにちは、はじめまして。私は18歳の日本の高校生です。
18살이요?
귀여워.
아,
뭐라고요?
今は家に帰る途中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バイバイ。
아니, 이걸 쓰셨네.
이걸 왜 찍으셨죠, 근데?
지금 눈이 너무 많아요, 지금.
아, 정말 궁금해서요.
왜 그런 거죠?
왜 그러신 거죠?
아니, 이게 교복 입었는데 이벤트로 그냥 찍어보자, 학생인 척하고 그냥 찍었는데
아, 근데 정말 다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너무 귀여워요, 진짜.
아, 지금 비주얼이.
네.
아, 왜 진짜로 너무 잘생기게 나왔어.
영혼이 하나도 없는데.
아, 진짜로.
도착. 저희 히코네성 앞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히코네 성이라는 곳입니다.
이건 또 뭐야?
약간 오사카성 같은 데구나.
예, 맞아요.
뭐 하는 것 같은데. 아, 히코냔.
히꼬냥?
히코냥이 올 시간.
네.
그리고 여기 특이한 게 성의 마스코트가 있어요.
히꼬냥.
히코냥.
오.
아, 히코냥이다.
안 돼.
오!
오, 보인다, 보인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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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히코냥이다.
어, 귀여워.
와, 귀여워.
뭐야.
공연해줘요.
다리 진짜 짧다.
미쳤나봐. <laughs> 뭐야, 저거 지금 사람 들어간 거예요?
다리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애기 가는 거 아니야, 저거.
보이시나요? 히코냥? 여기 히코네의 마스코트라고 합니다. 히코냥. 고양이라는 뜻이죠.
너무 귀엽다, 진짜.
와, 미쳤다.
어머, 어머.
공연 시간 맞춰서 가면은 볼 수 있어.
어머, 이등신이잖아. 이등신.
가지마.
너무 귀여워.
가지마. <laughs> 너무 귀여워요. 나 저것 때문에 갈 것 같아, 진짜로. 너무 귀여워요. 두 가지 목표가 생겼어요. 도라야키랑 저기 히코냥.
코냥.
아, 어떤 분인지 알겠다.
코냥.
너무 귀엽지 않아요?
예, 예.
네.
<laughs> 귀여워.
귀여워. 가와이.
<laughs>
はい, はい. 가시죠.
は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와, 걷기 좀 어렵다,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게 왠지 아세요?
왜죠?
저기, 네네.
아, 침략하기 힘들게 하려고? 아, 그쵸, 나는 적이 아닌데. <laughs> 왜 나까지 힘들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 <laughs> 비아호를 보기 위해 가보시죠.
가보시죠. 오.
오, 도착한 것 같은데?
와, 드디어 히코네 성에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멋있다. 아, 와.
네, 저기처럼 성곽의 형태가 유일하게 보존되어 있는 곳 중 하나라고 해서.
네. 성이 많잖아요, 일본에는.
그쵸.
또 이렇게 성을 약간 하나씩 또 공략해 나가면서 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우와. 에?
오, 맞아.
에?
이거 힘든데.
아니, 여러분, 경사가.
네.
진짜 경사 엄청나네.
이게 화면에는 더 안 나오는데 진짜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와.
아, 이것도 적들이 쳐들어오니까 경사를 힘들게.
네네네. 이렇게 까치발 들고 올라가야 돼.
와. 와.
야, 이 정도면 왕은 안 내려왔겠다. 이게 밖은 안 나왔을 것 같아요.
아.
와, 야, 성 안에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직접 들어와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일본도 그런 거 있나요? 이런 문 사이에 있는 거를, 방과 방 사이에 있는 거를 문지방이라고 하거든요, 저희는.
어떤 거? 문지방?
문지방.
문지방.
이걸 밟지 말라고 해요, 어른들이. 그런 거 없나요, 일본은?
있나? 들어본 적은 없어요. 네, 있을 수도. <laughs> 뭐 제가 모를 수도 있잖아.
우리는 문지방 밟으면 복 나간다고 그래서
아, 진짜?
그치, 막 모서리에서 자지 마라 이런 것도 있고.
맞아, 맞아.
혼나는데.
오, 근데 좋은데요? 구경하니까?
좋죠. 아, 여긴 총이고,
세모는 총이고, 네모는 대포?
이건 대,
아,
활.
유미?
활?
활?
활? 당겨서 쏘는 거?
응, 당겨서 쓰는 거.
활, 활.
활. 여긴 활.
저렇게 또 따로 있더라고요.
오, 다르구나. 헐.
그리고 밖에서 안 보이도록 이렇게, 네, 가려져 있어요.
가려져 있구나.
아, 쓸 때만?
쏠 때만 이렇게 열고
쓸 때만.
신기하다.
가보시죠. 오? 대박.
아, 이게 화면에 안 담기네. 진짜 예쁜데.
그죠?
저런 건 안 색깔이.
이게 짜증나지, 이게.
아, 이게
맞아.
그치.
속상하네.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거는 꼭 가서 봐야 된다.
네, 직접 가서 보시길.
눈으로 담아야 된다.
오? 대박. 와, 호수 색깔이 어쩜 저래?
우와. 아, 진짜 예쁘다.
와.
저게 바다 같지만 호수예요, 호수.
색깔이. 그리고 여기 서울보다 크다며.
호수가?
응, 응.
아, 진짜?
이렇게 봤는데?
아, 그렇게 크대?
응.
와, 어떻게 이렇게 큰 호수가 있지?
아니.
와, 예쁘다.
와, 저 멀리에 여러분. 아, 이게 화면에 안 담기네. 진짜 예쁜데.
그죠?
저런 건 안 색깔이.
이게 짜증나지, 이게.
아, 이게
맞아.
그치.
속상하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서 딱 보여주는 순간 와 했었어야 되는데 나 혼자 지금 기뻐하고 있네. 아,
아, 무슨 얘기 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눈을 좀 빌려드리고 싶네.
진짜 천해져요.
예.
여긴 히코네 시.
히코네시
히코네 시뷰.
이야.
시뷰.
이쁩니다.
아, 뭐 다 예쁘, 아! 되게 예쁘다.
너무 예쁘죠?
네.
제가 히코네 성 이제 다 봤고요. 다음은 비와호가 보이는 카페에 가서 따뜻한 음료를 한잔 해볼까 합니다.
어, 날씨 오늘 너무 좋네.
오리가 떠다니네?
어, 너무 예쁘다.
오리.
오리오리.
여러분들은 차이콥스키의 백조의 호수를 아십니까?
대박.
와.
빠바바바바바바. 우아하네요. 와, 호수가 너무 잘 보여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쁩니다. 어때?
아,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아, 너무 부드러워.
말차 롤케이크가.
그래도 3일 같이 여행해봤는데 어땠어? 좀 제일 기억나는 순간 있어? 여행하면서? 제일 재밌었을 때?
일단 다 그 힐링되는 그 풍경? 풍경들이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도쿄에 지금 사니까 그리고 출신이 나고야잖아요.
네.
그래서 막 이런 시골 같은 이런 경치를 볼 수 없잖아요, 거기서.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 힐링돼서 너무 좋았어요.
그쵸. 서울에 있다가 경주 처음 놀러 간 느낌? 딱 그런.
그러니까 오히려 잘 안 가잖아요.
맞아.
예.
나는 처음 가모강에서 그 스키야키 딱 처음에 입에 넣었을 때가 그때가 스키야키 너무 맛있는데 앞에 풍경 너무 예쁘고 막 그런 게 그냥 좋았던 것 같아.
재밌었다.
뭔가 대문 닫혀 있어서 와, 열어주세요 하고 웃긴 일이 진짜 많았어.
힐링 되셨나요?
저 완전이요.
다행이다.
아주 바쁜 스케줄 속에서 아주 제대로 힐링하고 갑니다. 그러면 쿠루미와 저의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잘 봤습니다.